네, 안녕하세요. 틱톡 코리아 HR 비즈니스 파트너의 양새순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자리를 마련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미 많은 인사 관계자분들께서 참여해 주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앞서 진행된 발제에 이어서 금일 발제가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틱톡의 면접 중심의 인재 영입을 주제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틱톡이 인재를 영입하고 있는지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간단히 저희 틱톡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틱톡은 창의력을 고취하고 즐거움을 선사하는 것을 목표로 전 세계에 서비스되고 있는 글로벌 숏폼 모바일 비디오 플랫폼입니다. 틱톡에서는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고 영상을 통해 자유롭게 개성을 표현하고 지식을 얻으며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기업 문화도 창의력, 영감, 즐거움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요. 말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직접 영상을 통해서 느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실제 틱톡의 recruiting 담당자가 본인이 찍은 틱톡 영상인데요. 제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창의력과 즐거움을 바탕으로 채용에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도 만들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화는 전 세계 틱톡 오피스의 문화에도 그대로 녹아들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조금 더 자세히 틱톡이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왜 저희가 면접 중심의 인재 영입을 추구하게 되었는지 저희가 일하는 방식 및 기업 문화와 긴밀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저희는 주도성과 자율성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턴부터 시작해서 팀 리더까지 누구나 프로젝트를 실제적으로 기획하고 이끌면서 본인이 담당한 프로젝트를 시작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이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국가의 서비스템은 물론이고 전 세계 약 50여 도시의 오피스에서 근무하는 글로벌 임직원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가치를 창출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성과 포용성이 매우 중요한 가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미디어 숏폼 플랫폼, 해당 산업군의 빠른 환경 변화와 바뀌는 트렌드에 맞춰서 변화를 수용할 수 있는 분들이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러한 저희 기업 문화와 유연히 적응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가령 유저 운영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여기서는 코미디와 동물 분야의 크리에이터를 관리하고 있는 저희 직원분은 내가 맡은 프로젝트에 있어서는 1인 창업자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어요. 이분께서는 매번 기존에 이미 했던 형식이나 컨셉과 겹치지 않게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자 주도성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엔 협찬사와 콜라보레이션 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했으니 이번에는 자체 시스템과 구조를 바꿔서 새로운 버전의 프로젝트를 기획해 봐야지 라고 하면서 주도적으로 프로젝트를 이끌고 계십니다. 이렇게 주도적으로 프로젝트를 이끌 수 있는 환경과 본인의 스타일과 잘 맞아떨어지는 분들이 높은 만족도를 갖고 틱톡에서 여정을 함께 해주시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이렇듯 적응성, 다양성, 주도성을 필요로 하는 업무 환경에 맞게 인재들을 영입하고자 저희는 크게 두 가지의 인재 영입 지향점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첫째로는 직무 기술서에 맞는 직무 역량 혹은 경험을 갖고 있는가. 스펙과 별개로 과거 이제 그 관련 경험이 없더라도 직무 기술서에 있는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역량과 적합성을 봅니다. 둘째로는 앞서 설명드린 저희 회사의 문화와 지원자들의 가치관과 맞아서 유연히 적응하고 비슷한 문화를 가진 우리 팀원분들과 함께 효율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지를 봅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전통적인 채용 환경에서 벗어나 직무 중심의 면접을 지향을 하고 있는데요. 토익 점수가 예를 들어서 400점이던 900점이던 정형화된 점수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근무를 할 때 글로벌 팀원분들과 영어로 소통이 가능한지인 것 같은데요. 따라서 영어의 의사소통이 필요한 포지션일 경우에는 영어로 면접을 진행을 하는 과정을 무조건 거칩니다. 또한 자유 형식의 이력서로 흔히 채용 시 요구되는 자격증이나 정형화된 틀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본인이 스스로 지원하는 직무에 맞게 본인의 강점을 잘 드러낸 자유 형식의 이력서로 서류 전형을 진행을 합니다. 인재 영입 과정에서도 인적성이나 논술 평가와 같은 시험 대신에 실제 함께 근무하게 될 팀원 및 실무진들과의 면접을 통해서 대화하고 서로를 소개하고 질문을 하면서 서로의 케미스트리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실제 사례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면접 중심의 인재 영입이 이루어지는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케이스는 서류 전형에서 본인의 직무 강점을 잘 보여준 이력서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첫 번째 사례로는 실제로 음악 사업 개발 인턴으로 시작해서 합격 후에 정직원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진 케이스인데요. 주목할 만한 것은 처음 지원하였을 당시에 서류 단계에서 고배를 마셨는데 본인 스스로 다시 한 매치시켜서 본인의 직무 강점을 잘 보여주는 이력서로 재지원하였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한 장의 이력서에도 지원자의 직무 강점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지도 않기도 하는데요. 여러 명의 지원자분들의 서류를 보다 보면은 단순 본인의 경험을 나열한 지원자가 있는가 하면 본인의 강점을 잘 보여줄 수 있도록 직무 내용에 맞춰 퍼스널 브랜딩 된 이력서가 있습니다. 이 지원자 역시 첫 번째는 단순 나열식의 이력서를 제출을 하였는데요. 두 번째 재지원 시에는 직무 내용을 다시 분석을 해서 본인의 기존 경험 중에 제일 잘 맞는 키워드를 뽑아가지고 매치시켜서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케이스는 직무 관련 경험이 비교적 적은 신입사원 채용의 경우인데요. 본인 스스로 본인의 강점을 잘 파악하고 직무 역량과 매치시킬 수 있는지를 질문을 합니다. 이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영상 콘텐츠를 심사하는 콘텐츠 심사 전문가 포지션에 지원을 했는데요. 당시 지원자는 각종 SNS 플랫폼에 직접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고 계정을 운영을 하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요즘에 개인 SNS 계정에 영상을 올려서 개인 계정을 운영하는 분들도 꽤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지원자 역시 개인 계정을 통해서 이제 운영을 한 경험은 있지만 단순히 영상을 제작하고 계정을 운영해 받기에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은 아닙니다. 대신 면접에서 본인의 강점, 본인이 잘하고 좋아하는 일과 해당 직무 역량을 엮어낸 것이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면접에서 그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저희는 그 면접을 통해서 면접관이 본인 소개를 하고 팀과 해당 직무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는 지원자의 소개와 질문 시간이 이어지는데요. 즉 충분한 대화를 이제 진행을 하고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보통 세 차례에 걸쳐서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직무 포지션에 따라서는 추가 면접이 진행이 되기도 합니다.
면접은 1대1로 보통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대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 지원자는 직무에 대한 이해와 본인의 강점을 잘 알고 있는지, 그리고 역으로 지원자가 회사에 대해서 궁금한 점도 충분히 물어보고 어떤 회사인지 알 수 있도록 대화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발전의 발판이 될 수 있는지를 질문하고 확인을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지원자 역시 면접 과정에서 역시 개인 계정을 운영을 넘어서 데이터를 관리해 본 경험과 오류를 수정하고 리서치해 본 경험 등 직무를 위한 적합성과 준비성을 보여주셔가지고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경력직의 경우인데요. 얼마만큼 우리의 서비스를 잘 이해하고 있는지 면접을 통해서 확인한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면이면서도 다른 기업들도 공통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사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채용하는 포지션과 100% 일치하는 기존 경력을 가지고 계시고 이제 지원하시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령 사례로 나온 세일즈 포지션의 경우에는 타 산업군에서 세일즈 경력만 있다던가 플랫폼 광고는 아니지만 광고 대행사 혹은 에이전시 근무만 있거나 혹은 in-house 경력만 있는 분들 등 정말 다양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지원자분 역시 플랫폼 광고 세일즈에 대한 직접적인 경력은 없는데 타 산업군에서 광고주의 입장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는 분이었습니다. 따라서 경력직 면접에서는 저희는 틱톡의 생태계를 얼만큼 잘 이해하고 있는지, 실제로 광고주에게 우리 제품을 판매를 할 수 있도록 제품의 그 이해를 하고 있고 있는지에 대해서 대화를 통해서 확인을 하는데요. 필요에 따라서는 총 한 4차례에서 5차례에 걸친 면접이 진행이 되기도 합니다. 직접 프레젠테이션을 이제 하면서 이제 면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지원자의 경우에는 면접 전 사전에 철저히 제품을 공부하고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어떤 것이 개선이 되면 좋을지 본인의 경험을 녹여냈습니다. 이에 직접적인 세일즈 경험은 없지만 틱톡의 빠른 업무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적응하면서 높은 제품 이해도를 바탕으로 업무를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좋은 결과로 이어진 케이스입니다. 이렇듯 저희는 경험과 경력직 못지않게 틱톡의 업무 환경에 유연하게 적용해 나가고 빠르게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 가능성 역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실제 사례를 공유하면서 면접 중심 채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면접 중심 인재 영입을 위해서 면접 전에 어떻게 잠재 지원자분들과 소통을 하는지 그 방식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틱톡, 유튜브, 인스타그램 및 네이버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잠재 지원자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영상 먼저 보실까요?
Would say three things are very important. First of all, the ability to be agile. It's a very fast-paced environment, and the ability to be quick on your feet is important. Collaboration is within our DNA, so why don't collaborate? And that ability to put the team's effort and the team's objective above one's is very important. And of course, having that ability to just have fun as well.
네, 실제 직원이 등장해서 미래 팀원에게 인사 팁을 이제 공유하는 영상이었는데요. 실제 근무하는 팀원이 직접 등장하니까 더 생생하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 보시죠.
Hire Filter, great <laughs> username. Generally responsible for shipping amazing features and products. And so if I want to break down that role, I'd probably kind of break it down to three parts. One, setting the strategy and vision for what that feature or product or area of the product is going to look like. Two, figuring out what success is or what we're going to measure success by. And then three, executing or building those features. I think it's an area that not a lot of people know about. So going to be posting a lot more about product management, what it's like to be a product manager, and how you might be able to become a product manager at TikTok.
네, 뒤에 귀여운 강아지와 함께 찍힌 영상이었는데요. 직접 product manager 직무를 담당하고 있는 팀원이 product manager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직무 내용에 나온 정보 그 이상을 얻고 싶은 지원자들이 틱톡을 통해서 쉽고 자유롭게 질문을 하고 실제 팀원이 대답을 이제 하는 형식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딱딱한 분위기로는 직무 정보나 기업 문화를 전달하기보다는 창의력을 고취하고 즐거움을 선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저희 목표와 가치관에 맞게끔 쉽고 재미난 콘텐츠로 다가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네, 다음 부분인데, 네, 감사합니다. 이 사례가 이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영상 보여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틱톡의 가치관을 재미있게 풀어서 설명하는 영상이었습니다. 틱톡 내에서 많은 유저들이 즐겨주시는 챌린지 형식을 활용해서 잠재 지원자분들께 저희 기업의 문화를 보여주는 한편 저희의 가치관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이렇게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틱톡의 기업 문화를 잘 보여주는 영상으로 실제 근무하고 있는 팀원들로 하여금 조금 더 저희의 기업 문화를 느껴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포스트에 틱톡을 검색하시면 한국 오피스에 현지화된 각종 article과 영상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틱톡 코리아의 면접 중심 인재 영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업의 문화와 직무에 잘 맞는 지원자를 어떻게 해야 잘 만날 수 있을까 하면서 여기 계신 여러 인사 담당자분들 및 전문가분들께서 다방면으로 고민을 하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 비단 글로벌 숏폼 모바일 비디오 플랫폼 산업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제 업계에서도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그에 맞는 인재 영입 과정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저희는 정형화된 툴이나 각종 자격증 및 공인 어학 시험 점수 등을 스펙을 떠나서 면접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지원자가 틱톡에서 유연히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이제 유연성과 직무 적합성을 갖고 있는지 대화를 하고 질문해 가면서 이것이 저희의 그 인재 영입 과정에 있어서 이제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또한 저희는 Inspire Creativity and Bring Joy 라고 해서 즉 창의력을 고취하고 즐거움을 불러일으킨다는 틱톡의 목표 하에 주도성, 다양성, 적응성이라는 업무 환경에 유연히 적응해 나갈 수 있는지, 지원자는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등 면접에서 지원자와 면접관 모두 서로 이제 그 서로에 대해서 질문해 나가면서 알아갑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중심의 인재 영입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제 팀원분들의 입을 빌려서 직무 기술서에는 나와 있지 않는 그 이상의 정보와 가치관을 공유를 하면서 잠재 지원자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공유드린 사례가 소중한 시간을 내주어서 포럼에 참가하신 여러분들께 유의미한 시간이 되었길 바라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앞서 우수한 사례를 공유해 주신 발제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변화하는 인재 영입 트렌드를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신 교육의봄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네, 이어지는 후반 질의응답 세션에서 곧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